어, 여기서 만 원을 준대요. 만 원. 어, 여기는 전기차 커뮤니티이고요. 오늘부터 일곱 번 출석을 하시면 만 원을 준대요. 네, 여기 보시면 나와 있는데, 네, 여기 출석 체크 하시면 만 원을 준대요. 근데 여기 보시면 참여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 대충 뭐 출석 체크, 뭐 참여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좀 더 좀 성의 있게 쓰시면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일곱 번만 출석 체크 하시면 되거든요. 네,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밑에 가시면 이렇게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아무튼 이거 출석 체크 하시고 네이버 폼 작성을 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돼요. 우선 앱을 다운받을게요. 네, 앱 다운로드 하시고요. 네, 여기서 뭐 카톡 가입이나 네이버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네이버 가입을 할게요. 네, 가입하시고 동의하시고 여기서 닉네임 만드시고요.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가입이 되었고요. 가시면 이렇게 커뮤니티가 떠요. 하단에 두 번째 거 가시면 커뮤니티에 가시면 여기서 이제 쓰시면 돼요. 댓글이나 뭐 글 쓰시면 되는데 저는 글 하나 쓸게요. 여기서 뭐 대충 하나 쓰시고 제목 쓰시고 뭐 평소 뭐 가지고 있는 전기차에 대해서 대충 쓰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저는 뭐 영상 찍기 때문에 좀 많이 썼는데 제가 보니까 뭐 세 줄, 네 줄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부터 하시면 되고요. 하시고 네이버 폼 작성을 하시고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 돼요. 네, 어, 뒤에 가서 이벤트 가시고 어, 이거는 제가 고정 댓글 남겨놓을게요. 그거 타고 네이버 폼에 작성을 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닉네임 치시고 성함하고 전화번호 치시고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 돼요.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